김관진 전 장관은 사이버사령부의 댓글 공작과 관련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다고 검찰 수사에서 인정한 인물입니다. 그러나 구속 십일 일 만에 다시 석방되면서 향후 조사에서 관계자들과의 말맞추기 등을 통한 진술 번복이나 증거인멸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한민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검찰은 김관진 전 장관을 소환 조사하기 전 김 전 장관이 중요한 참고인과 접촉한 정황을 확인한 바 있다고 오늘 공개했습니다. 검찰이 지난 십일 일 구속영장 실질심사에서 증거인멸 우려를 설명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. 당시 법원도 김 전 장관에 대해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. 그런데 김 전 장관이 구속 십일 일 만에 다시 석방되면서 이 같은 우려가 더욱 커졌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검찰 관계자는 김 전 장관 같은 지위에 있던 인사라면 현직에 있지 않더라도 아직도 영향력이 클 것이라며 관련자들과의 말맞추기나 증거인멸 가능성 등을 우려했습니다. 특히 김 전 장관은 사이버사 증언 등에 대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고 보고도 했다고 검찰 조사에서 인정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하지만 구속적부심 재판부 결정으로 석방되면서 관련자들과의 말맞추기 등을 통한 진술 번복 등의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. 김 전 장관은 앞서 사이버사령부에 대한 국방부 조사 당시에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내린 최종 결정권자이기도 했습니다. 한편 김 전 장관이 풀려나자 공범으로 함께 구속된 임관빈 전 국방부 정책실장이 자신도 석방시켜달라고 법원에 신청했습니다. JTBC 한민용입니다.